이거 김치 불려.
아, 이거 해미 형님이 농사진 거. 형님 한번 모달 좀 서봐. 아, 이거 우리 형님입니다, 이거. 형님 농사진 거. 아, 50포기, 한 70포기 되는 것 같아, 70포기. 기가 막히셨죠? 이 배추 이름이 뭐라고 형님?
혼자만 해?
불암 플러스.
불암플락스래, 불암플락스.
불암 3호를 심어야 하는데, 그래서 세 개 해가지고.
이 배추가 엄청 맛있어요.
불암 플러스가 맛있어.
이 집이 해미. 여기입니다. 해미입니다, 해미. 저쪽 집도 친구 집이고, 이건 형님 집이고. 블루베리 나무라는데, 이게 블루베리 나무지, 이거? 저거.
네, 네. 블루베리. 이건 차도.
아, 이거 자두나무인데 무거워서 무거워.
이건 배. 이건 배.
어떤 거? 야, 이거 전지 이쁘게 해놓으셨네. 예? 이 배나무랍니다, 이거 배나무. 아,
아유, 진짜 농사 잘 졌네. 아유, 고생했다.
저 앞에는 군부대, 공군
옛날 하는 놈은 이게.
공군 비행장, 활주 공군 비행장인가 뭔지 몰라.
그래도
나 공군 근무하는 데고.
그렇게 많이 넣어.
여기는 공기가 좋아가지고,
술을 먹어도 안 취해.
그러네. 잠도 깨어나고. 그죠?
술 먹어 서울하고 틀려.
공기는 좋긴 좋아.
저 기계 아빠를 뭐해?
소주 한 병 먹어도 끄떡없어. 소주 두 병 먹어도 안 취해, 여기. 확실히 공기 탓인가 봐, 이게.
강장 돌아?
서울에서
그러면은
강장 돌아?
술 먹으면 취하는데.
그럼 공기가 얼마나 서울에 비해서 좋잖아. 근데 서울은 진짜 아유, 맨날 그 사는 게 용해 사는 게 사는 게 생겼어.
무화과 나무인데요. 엄청 달렸어요.
이제 엄청 크죠? 나무가 그냥 너무 커가지고.
그럼 사본을 심어. 씨앗으로. 아, 저기 올해 내가 밭에서 이걸로 심었는데 그럼
자, 구독은 사랑입니다.
갖다 하나씩 묶어서 심어야지.
아예,
아, 지금 유튜브 영상 찍는 데야.
<laughs> 욕하는 거 다 새끼 사람 다 봐.
그거 찍을 때야 지금.
<laughs> 우리 형도.
그러니까 걱정도 없고 말이야.
여기 한번 봐요, 여기.
뭘 봐, 보기는 나도 봐.
아이, 미스코리아 나가야 되는데.
시끄러워. 걱정을 한번 해. 신경을 한번 써.
아이, 미스코리아 나가야 되는데, 대답. 아이고, 웃겨. 자, 내 이제 다 먹어서 이제 서울로 이제 가려고요. 자, 구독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